부의장 성훈창 인사 올립니다. 우선 어, 삼십사 회 정기총회를 어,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대한노인회 시흥시지회 존경하는 이 김현규 지회장님을 비롯하여 각 경로당 회장님들, 임원분들 한자리에 모여서 이렇게 뵙게 되어 너무 어, 반갑습니다. 그동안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여러분들, 우리 어르신들 찾아뵙지 못했는데, 아, 이제 앞으로 코로나가 끝났으니까 여러분들 아주 자주 찾아뵙게 되어서 아, 기쁩니다. 이제 우리 시흥시의회는 우리 어르신들이 아주 살기 좋은 어, 시흥시를 만들기 위하여 어, 우리 송미 의장님을 비롯하여 의원 십오 명이 열심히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다시 한번 삼십사 회 정기총회를 아, 축하드리며 계묘년 새해 우리 어르신들 특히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